그걸 다 깨야 된대. 그 하루 종일 걸린대.
얼마 전 지방에 어머님 댁 갔을 때 세면대 물이 잘 안 내려간다고 하셔서 남편이 한번 봤거든요. 근데 그날은 필요한 장비가 없어서 당장 수리를 못했어요. 나중에 관리소에서 업체를 한 군데 불러줬죠. 그리고 남편은 통화도 했어요.
예.
지금 제가 그때 내시경으로 확인해 보니까 벽에서 아마 천장으로 나오는 엘보일 거예요.
네네. 그렇죠.
그 소재구 안쪽으로 내시경 넣으면 보일 거거든요.
예, 예.
집게 같은 걸로 빼내야지 그냥 일반적인 걸로 못 빼낼 것 같더라고요.
저기 근데 얼마나 깊이가 얼마나 됐었어요, 그때?
네. 바닥 엘보 부분이었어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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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근데 화장실 벽이랑 바닥을 다 부숴야 한다고 한 거예요. 어머님은 더 불안해지셨고 결국 남편이 일 끝나고 늦은 시간에 다시 갔어요. 세면대 아래 배수구를 열어보더니
잡았다. 잡았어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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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집게로 이것 하나를 꺼냈습니다. 테이프 같은 비닐 한 조각. 이 집은 배수구 구멍이 좀 좁은 편인데 그 비닐이 딱 막고 있었던 거예요. 어머님 댁은 화장실 바닥을 부술 필요가 전혀 없었어요. 이런 일 생각보다 많습니다. 작은 막힘인데도 큰 공사부터 말하는 거 조심해야 해요. 집을 깨기 전에, 지갑 열기 전에 원인부터 정확하게 찾는 업체를 고르세요.